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사회통합프로그램 한국사 삼국시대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 복습 조금 하고 이야기해 볼게요. 몇 주 다른 영상 때문에 빠져서 여러분 조금 잊어버렸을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자, 삼국시대는 철기시대 이후에 크고 작은 여러 나라들이 국가의 형태를 갖추기 시작한 새 나라로 묶어지는 그런 형, 그런 시대를 삼국시대라고 하죠. 자, 철기시대 이후 국가의 형태를 갖춘 새 나라가 등장을 합니다. 위쪽에 고구려, 백제, 신라, 그리고 낙동강 하류 지역에 가야까지 있었잖아요. 이렇게 고구려, 백제, 신라, 그리고 초기에는 가야도 있었던 요 시대를 삼국시대라고 부르는데요. 고구려, 백제, 신라 각각 어떻게 건국되었는지 등등 우리 지난 시간에 다 공부를 했습니다. 삼국과 가야 건국 이야기 한번 맞춰볼게요. 고구려는 누가 세웠죠? 네, 주몽이 세웠습니다. 그리고 졸본 지역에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환인이 내려와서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자, 백제는 온조가 나라를 세우고요. 어디? 네, 위례성 한강 지역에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신라는 박혁거세 음, 사로국의 첫 번째 임금이 됩니다. 가야는 김수로 금관가야의 임금님이 되죠. 자, 여기서 알에서 나온 사람이 누구누구였어요? 네, 어, 주몽, 김수로, 박혁거세 요렇게 세 사람이 전부 다 알에서 나왔습니다. 온조는 주몽의 아들이죠. 자, 다음 볼게요. 그리고 어, 세운 사람 건국 이야기의 공통점 했습니다. 선생님 방금 이야기했는데요. 알에서 태어났고 알은 태양을 의미하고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즉 하늘이 보낸 인물이고 존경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세운 나라니까 우리나라는 진짜 대단해. 그리고 우리도 대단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삼국의 성장과 발전 보시면은요. 삼국 나라를 세우고, 자, 전성기가 백제가 가장 먼저였어요. 그 다음 고구려, 신라, 그리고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게 된다 했었죠. 자, 삼국의 건국 기원전 일 세기경에 처음 시작이 됩니다. 백제는 사 세기 근초고 왕 때 전성기를 맞이하고요. 북쪽에 고구려를 공격하고 남쪽에 마한을 정복하게 됩니다.
고구려는 오 세기죠. 광개토대왕과 장수왕, 북쪽 광북, 남쪽 영토 장남까지 생, 어, 차지를 하게 되고, 비석은 그 광개토대왕 능비하고 중원 고구려비 두 개가 세워졌죠. 근데 그 비석 둘 다 장수왕 때 세운 거다 했습니다. 신라는 육 세기 진흥왕, 대가야를 정복하고 진흥왕 순수비를 세우게 되고요. 그리고 신라 통일에 가장 큰 역할을 했던 화랑도도 어, 만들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삼국통일은 신라가 칠 세기에 하게 됩니다. 자, 지금 백제, 고구려, 신라 순서로 전성기를 맞이한다는 거 사 세기, 오 세기, 육 세기도 기억을 해야 되고, 각 나라의 전성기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지-, 부분은 한강유역을 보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은 한강유역이 왜 중요하냐, 그리고 삼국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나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국이 한강유역을 차지하려고 했던 이유. 일단 전성기 시대에, 전성기 때 한강유역을 차지한 나라가 가장 그때의 전성기를, 어, 이루던 나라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삼국은 항상 한강유역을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하, 이렇게 삼국이 한강유역을 차지하려고 했던 이유는 바로 한반도의 중심 가운데에 있어요. 그래서 어디로든 다 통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평야가 있습니다. 넓은 평야가 있어서 농사 짓기에 아주 좋았어요. 이쪽에서 여러분 한국에 사는 친구들은 알 수도 있는데 경기도 이천, 이천이 쌀로 아주 유명합니다. 이천 쌀이 정말 맛있다고 소문이 나 있어요. 그 이천 지역도 요 한강 유역이죠. 넓은 평야가 있어서 농사 짓기가, 어, 유리했습니다. 그리고 한강을 통해서 물건을 여러 지역으로 옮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었죠. 그래서 삼국은 늘 한강 유역을 차지하려고 했었어요. 하나 더, 바다를 통해 중국과 교류하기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한강은 결국은 바다로 흐르잖아요. 그러니까 바다를 타고 조금만 가면은 중국이 있어서 다른 나라와의 교역에도 굉장히 유리했습니다. 그래서 삼국은 언제나 한강 유역을 내가 차지해야 하는데 이런 생각으로 살았어요. 근데 여러분이 한강 유역에 살았던 사람이라고 한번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거기서 그냥 농사 짓는 그런, 어, 평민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날은 내가 고구려 사람이래. 어떤 날은 백제 사람이래요. 또 어떤 날은 신라 사람이래요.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에게는 이 한강 유역이 농사도 잘 되고 좋은 점도 많지만 계속 다른 나라의 침략의 목표가 되고 이런 것이 좀 좋진 않았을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워낙 농사도 잘 되고 하니까 그냥 거기서 살았겠죠. 그죠? 자, 삼국이 한강 유역을 차지하려고 했던 이유 네 가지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백제 전성기 근초고왕 때 백제 땅 경계선 한번 볼까요? 요렇게 네, 한강 유역이 백제 땅이죠. 알 수 있습니다. 사 세기 네, 고구려를 공격해서 황해도도 차지하고 남쪽의 마한도 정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강 유역을 차지했기 때문에 중국과 왜와도 교류를 하게 되죠. 왜는 지금의 일본입니다. 자, 고구려 전성기 보시면은요, 광개토 대왕 때는 북쪽의 요동 지역, 만주 지역까지 영토를 확장했어요. 이렇게 땅이 넓어집니다. 그리고 백제를 공격해서 한강 이북을 어, 고구려 땅으로 만들고요. 그리고 신라를 침략한 왜구를 물리치기도 합니다. 도와주는 거죠. 그 다음 장수왕 때는 수도를 평양성으로 옮기게 되고 한강 남쪽을 차지하면서 장수왕 때 한강 유역 전체를 고구려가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한강 유역이 모두 고구려의 영토가 되었다. 오 세기 보니까 한강 유역 전부 다 고구려 땅이죠? 그쵸? 자, 한강 유역이 어느 나라 땅인지 잘 보는 거 중요합니다. 자, 신라 전성기 육 세기 진흥왕 볼게요. 백제 공격해서 한강을 차지하고 중국과 직접 교류할 수 있는 통로를 확보했어요. 자, 신라는 어, 지금의 경상도 지역이기 때문에 한강 유역을 차지하지 않으면 중국과 직접 교류할 수 있는 통로가 없어요. 위에는 고구려가 있고 그리고 옆에는 백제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고구려 영토까지 진출하게 됩니다. 자, 신라 전성기 때 보세요. 여기가 다 한강 유역이 신라 땅이에요. 그러니까 요 한강을 타고 중국과 직접 교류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대가야를 정복하면서 이제 가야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는 그런 때입니다. 자, 각 나라의 전성기와 한강 유역 한번 볼게요. 사 세기 백제 전성기, 한강 유역 백제 땅이죠. 오 세기 고구려 전성기, 한강 유역 고구려 땅이고, 육 세기 신라 전성기, 한강 유역이 신라의 땅이다. 지도 보면서 몇 세기인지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어떻게 바뀌었을까 한번 볼게요. 삼국시대가 되면은요. 자, 이 돌보습이라는 건데요. 땅을 파거나 가는 데 사용을 했습니다. 돌이에요, 돌. 이것도 뭐예요? 반달 모양 돌칼이라고 했죠? 곡식의 낫알을 떼는 데 사용했어요. 요렇게 구멍 두 개에다가 끈 같은 거를 식물로 엮어가지고 손을 요렇게 잡아 넣어서 요렇게 낫알을 훑었다 했습니다. 근데 요게 어떻게 됐어요? 이제 철로 바뀌게 되는 거죠. 돌보다는 철이 훨씬 땅을 깊이 팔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소를 이용해서 농사가 편해졌어요. 자, 요런 것들이 전부 다 음, 신석기 시대는 돌보습, 그리고 어, 청동기 시대 반달 돌칼 이렇게 해서 농사를 짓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도구들이 계속해서 발달하는데 지금 철기 시대 때 철제 농기구가 들어오면서 철제 농기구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농사를 지어서 얻게 되는 수확물의 양이 확 많아졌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 먹고 남는 게 생기면서 사유재산이 생기고 그러면서 점점 계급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리고 남의 부족들에 있는 것도 이제 뺏어오기 시작하고 전쟁이 시작되고 국가가 생겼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소를 이용한 농사 삼국시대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소는 사람보다 힘이 세니까 훨씬 더 일을 잘하겠죠. 그리고 소 끝에 매는 이런 것들도 다 철제로 만든 농기구를 이용하고 소까지 이용하기 때문에 삼국시대가 되면 훨씬 수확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요게 이제 결국은 농사를 신석기 시대부터 시작을 하기는 했지만 결국 삼국시대 때 훨씬 더 사람들이 먹고 필요한 만큼 보다 더 많이 생산을 하게 됐다. 이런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생산량이 증가했습니다. 자, 식량의 생산이 늘어난 삼국시대, 그 이유는 철제 농기구와 소를 이용한 농사, 그리고 벼농사가 확대되었어요. 그래서 식량 생산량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식량의 생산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많이 가지는 사람은 더 많이 가지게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먹고 남을 만큼이 있는 게 아니라 삼국시대는 분명히 계급이 있었기 때문에 잘 사는 사람들은 더 많은 식량을 가지고 있을 수 있었고 가난한 사람은 그때도 조금 부족하기도 했을 거예요. 자, 삼국시대 식량 생산이 늘어났다라는 거 잘 알아두시고요. 소를 이용한 농사 우경이라고 합니다. 우경을 시작했다라는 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그리고 삼국시대에는 소금에 절인 김치를 먹었어요. 이때까지는 고추가 한국에 들어오기 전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빨간 고춧가루가 들어간 그런 김치를 먹을 수 없었고요. 삼국시대에는 모든 채소들을 소금에 절여서 그때의 김치, 음, 지금으로 치면 여러분 고춧가루가 없는 김치, 백김치 알아요? 네, 백김치처럼 그렇게 어, 가지, 박, 부추, 더덕 등등 대부분의 채소들을 소금에 절여서 김치처럼 만들어 먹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간장과 된장을 담그기 시작했어요. 고추장은 없겠죠? 고추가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이때도 벌써 콩으로 이렇게 간장, 된장을 담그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삼국시대에 어, 고추가 없었고 소금으로 채소를 절여서 김치를 만들어 먹었다. 그리고 간장과 된장을 담그기 시작했다 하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국시대 사람들의 생활하면은 신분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신분이라고 하는 것은 어, 노비, 평민, 귀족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놨는데 딱 태어나는 순간 정해지는 거예요. 나의 부모님이 어떤 신분이냐에 따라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나는 다른 신분이 될 수가 없는 게 신분 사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열심히 하면 좋은 직업도 가질 수 있고 열심히 하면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하는 이런 시대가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생각해 볼 수 있죠. 신분사회라는 것은 태어날 때부터 신분이 정해져 있고 신분에 따라 생활 모습도 달라지는 것이 신분사회입니다. 삼국시대는 특히 귀족들 중에서도 그 귀족의 등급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다 달라져 정해져 있었어요. 색깔이나 뭐 옷의 색깔이나 이런 것까지도 다 정해져 있다고 하니까 그냥 봐도 저 사람은 어떤 신분이라는 거, 처음 보는 사람이고 모르는 사람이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라도 누가 봐도 저 사람의 신분을 알 수 있는 사회라는 거예요. 조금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 그 모든 신분에 따라서 다 다른 것들이 결정이 되는 이 신분 사회였습니다. 삼국시대는. 신분이 없어진 거는 진짜 우리 사회가 발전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삼국시대 신분 볼게요. 고구려 무용총의 벽화입니다. 무용총은 무덤이에요. 고구려의 무덤에는 이렇게 벽에 벽화들이 굉장히 많이 그려져 있는데요. 무용총, 무용하는 그림이 발견되었다고 해서 무용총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니까 어, 손님 파티를 하는 것 같죠? 그죠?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이 귀족들이고, 이렇게 네, 밑에서 어, 접대를 하는 사람, 일을 하는 사람들이 하인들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귀족이 이렇게 크고 하인이 이렇게 작았을 리는 없죠. 근데 신분이 높은 사람은 크게 그리고 신분이 낮은 사람은 작게 그렸어요. 그러니까 와, 저 사람은 너무 대단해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그림에서도 이렇게 차이가 난 거겠죠. 그리고 그 신분뿐만이 아니라 고구려 사람들의 생활 모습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한, 어, 사, 생활을 했었고 음식을 이렇게 네, 테이블에 놓고 먹었던 그런 생활을 즐겼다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귀족의 손님 맞이 모습, 그리고 귀족들의 집 구조, 귀족과 하인의 모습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명확한 신분 사회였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신분에 따라 옷차림도 달랐습니다. 마음대로 옷도 입을 수 없었어요. 자, 남자는 어, 긴 저고리에 바지, 여자는 주름치마. 남자, 여자 저고리는 다 둘 다 이렇게 어, 허리 밑으로 내려오는 긴 저고리를 입었고, 남자는 바지, 여자는 치마를 입었어요. 그런데 귀족은 고운 베나 비단으로 만든 옷, 그리고 색깔도 아주 화려하죠. 근데 어, 일반 평민들은 그냥 활동하기 편한 이런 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것을 먹었느냐? 귀족들은 쌀밥을 먹었고 백성들은 보리, 조, 콩 등 잡곡밥을 먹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laughs> 요즘에는 쌀밥보다 잡곡밥이 훨씬 건강에 좋다고 하잖아요. 근데 귀족들은 쌀밥 먹고 운동도 많이 안 했을 거고 일을 안 하니까, 그리고 항상 앉아서 뭐, 어, 잔치하고 손님 접대하고 고기 먹고 그러니까 어, 지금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건강한 생활은 아니에요. 그런데 백성들, 평민들은 잡곡밥 먹고 열심히 일하고 그러니까 좀 건강했겠죠. <laughs> 그죠? 간장, 된장을 담그고 소금에 절여 김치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요런 것들을 먹었어요. 귀족들은 고기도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그 집에 아예 고기를 저장하는 창고도 있는 모습들이 그림으로 남아있기도 하거든요. 자, 요런 것들, 예, 소금에 절인 김치들 한번 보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어, 어디에 살았냐? 귀족들은 창고가 딸린 넓은 기와집, 그리고 백성은 초가집에 살았다. 초가집 하면은 이제 그 가을에 벼베기 하고 나면 남는 그걸로 이제 지붕을 매일매일 새로 바꿔줘야 하는 그런 집이죠. 창고가 달린 넓은 기와집에 살았고 백성들은 초가집에 살았어요. 보세요. 옷 입는 거, 먹는 거, 살고 있는 집 모두가 다 다릅니다. 뭐에 따라서? 신분에 따라 달라요. 이게 정말 신분 사회인 거죠. 네.
이 귀족들이 사는 집 보세요. 이 고기 창고 요런 것들이 이제 기록으로 남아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삼국시대 사람들의 생활 잠깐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옷은 남자, 여자 다 긴 저고리, 그리고 남자는 바지, 여자는 치마. 그런데 신분에 따라서 귀족들은 아주 고운 베나 비단, 그냥 백성들은 활동하기 편한 옷으로 입었다. 그리고 먹는 것은 귀족들은 쌀밥, 백성들은 조콩, 보리 등 잡곡밥을 먹었다. 그런데 간장, 된장 담그기 시작했고 소금에 절인 김치를 먹었다. 집은요, 귀족들은 창고가 딸린 넓은 기와집, 그리고 백성들은 초가집에 살았다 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어땠어요, 여러분? 삼국시대 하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기억해야 되는 게 이 한강 유역 누가 차지했느냐라는 것과, 그리고 삼국 모두 고구려, 백제, 신라 모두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다는 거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자주자주 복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한이재미 채널에는 재밌는 한국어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안녕.